안녕하십니까. 청주대학교 물리치료학과 윤태림 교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어, 그 인체의 모션을 측정할 수 있는 Myomotion에 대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yomotion이란 삼 차원으로 사람의 동작을 인식할수록, 인식할 수 있도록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여기서 이 Myomotion은 inertial 센서라는 기술을 사용을 합니다. 이 inertial 센서에는 어, 요 지금 앞에 보시는 요 센서들이 inertial 센서인데 요 안에는 쓰리디 accelerometer, 자이로스코프, 그 다음에 magnetometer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센서를 종합적으로 이제 여기서 들어오는 데이터를 가지고선 사람의 동작을 인식할 수 있도록 어, 어, 해줍니다. 어, 이 센서가 한 어떤 분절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어, 우리 몸 전체를 다 나타내려면 열여섯 개 정도의 센서를 사용해야 합니다. 어, 저희 학과에는 지금 현재 한 그 일곱 개 정도의 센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 개 정도 센서면 뭐 하지는 다 할 수 있고, 상지 같은 경우에는 어, 전부 다 하려면, 상지 전부 다 하려면 한 아홉 개 정도. 그래서 하지 일곱 개, 상지 아홉 개, 총 열여섯 개 센서가 필요한데, 뭐 상지 같은 경우에는 몇 개 센서 좀 뺀다라든가 아니면 상지 한쪽 부분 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이 각 부위에 바이오 센서를 먼저 어, 부착을 어, 해야 되는, 해야 합니다. 그래서 자, 아까 그 했던 그 상지, 그래서 biceps 바이, 이엠지와 같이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엠지 센서를 저희가 지금 상지의 biceps와 triceps에 지금 어, 적용을 했는데, 이 Myomotion 센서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상지의 각 한 분절, 말, 예를 들어서 elbow joint의 움직임을 알고 싶으시면 요 위아래 두 개를 붙여야 한 조인트의 모션을 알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대상자의 shoulder와 그 다음에 elbow, 만약에 이 두 조인트를 알고 싶으면 그러면 최소한 세 개를 붙이셔야겠죠. 그래서 씨 세븐, 그 다음에 shoulder, 그 다음에 요 forearm을 붙이셔야 이 사이 세 개의 센서 사이에 있는 이 shoulder와 elbow joint의 어떤 움직임들을 어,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먼저 이 Myomotion을 측정을 하실 때는 어, 이 이 Select 모듈에 보시면 Myo, Myomotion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Hardware Setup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Hardware Setup으로 도, 들어오시면 우리가 지금 현재 이엠지를 이제 전 시간에 먼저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엠지만 들어와 있는데 아직 Myomotion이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Myomotion을 사용하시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 Myomotion receiver가 설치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Myomotion receiver가 이렇게 있고 이 Myomotion receiver가 컴퓨터와 유에스비 케이블로서 지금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연결이 잘 되시면 여기, 여기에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색으로 어, 불빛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런 형태가 되어 있고요. 이 Myomotion과 Myomotion 센서, 아까 이엠지 센서랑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 센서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Myomotion 센서들이 이렇게 일곱 개 정도 지금 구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Myomotion 센서 같은 경우에는 power out 이 차저에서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파란색, 파란색으로 반짝반짝 빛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파란색으로 빛이 나는 것이 파란색으로 빛이 나는 것이 활성화된 상태입니다. 활성화된 상태. 그리고 다시 넣었을 때 오렌지색으로 변하면 충전되는 상태입니다. 이것 또한 한번 충전하실 때 한 서너 시간 정도 충전하시고 또 사용하시면 대략적으로 한 다섯 시간 정도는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이것을 연결하시면 New Device에 노락손 Myomotion이라는 아까는 없었던 어, device가 생성이 되게 되고 이것을 드래그해서 이쪽으로 가져오시게 되면 이렇게 가져오실 때 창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에 어떤 센서를 붙일 것이냐 라는 것을 여기서 설정을 해 주셔야 돼요. 지금 현재 어, shoulder joint와 이 elbow joint의 움직임을 저희가 확인을 할 건데, 그렇게 되면 어, 씨 세븐, forearm, upper forearm, upper arm, 그다음에 이 forearm 이렇게 세 군, 최소한 이 세 군데는 어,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센서 세 개를 어, 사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센서 세 개가 보시면 첫 번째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에 보시면 센서의 고유 아이디예요. 센서의 고유 아이디. 여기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디 칠이일, 요거는 디 칠이이, 요거는 디 칠이삼, 디 칠이공 이런 식으로 이제 labeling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이디가 지금 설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여러분이 이렇게 이엠지처럼 한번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어, 여러분이 부착 부위에 따라 항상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 사용할 때마다 여기다가 이렇게 테이프를 눌러서 요거는 뭐 머리에 붙이는 거야, 여기는 씨 세븐에 붙이는 거야, 이거는 forearm에 붙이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어, labeling을 해 두셔야 나중에 좀 혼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해드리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 어, 이 세팅을 어, 하셔야 되는데 먼저 어, 제가 씨 세븐 upper thoracic이 되겠죠? 이 씨 세븐에다 디 칠이공 그래서 디 칠이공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upper arm은 디 칠이일, 디 칠이일, 그 다음에 forearm을 디 칠이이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세 개의 어, 센서를 받아들이게 지금 되어져 있습니다. 그 외에 뭐 다른 센서를 사용하실 때는 이 옆에다가 센스, 그 센서의 아이디를 넣으시면 같이 측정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Device 세팅을 가시게 되면 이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어, 이 Myomotion은 B 채널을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것을 B 채널로 바꿔주셔야 돼요. 이것을 그냥 A 채널로 사용하시게 되면 이엠지 센서와 혼동이 돼서 이것이 멈추는 경우가 있습니다. Sampling rate는 지금 백 또는 이백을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 어, 아까 이엠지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 삼천 굉장히 빨랐지만 이것은 상대적으로 낮은 rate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작이 조금 빠른 동작을 하신다 그러시면 이백 헤르츠의 sampling rate를 사용하시면 좋고, 뭐 그냥 정적인 움직임이다 그러면 백 헤르츠짜리도 뭐 무방합니다. 어, 하드웨어 싱크 마찬가지, 하드웨어 싱크를 사실 사용하는, 사용하시는 것이 좋아요. 이엠지 동작과 그 이 Myomotion 동작이 실제로 해보면 약간의 그 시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차를 하드웨어 싱크를 사용하셔야 그 시차, 시차를 없애줄 수 있거든요. 근데 어, 아주 작은 시차여서 어, 시점이 그렇게 아주 정확한 시점이 필요한 연구가 아니라면, 예를 들어서 점프라던가 jumping 운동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시차가 중요해요. 이런 것들은 하드웨어 싱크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그냥 일상적인 움직임이라던가 아주 간단한 정적인 움직임 같은 경우에는 시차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번에는 그냥 싱크 없이 가는 걸로 어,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안에 accelerate, accelerometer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그 데이터를 따로 받으시고 싶으시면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만 하시면 세팅은 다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오케이 누르시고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데이터, 여러분이 어떤 새로운 어, 연구를 하실 때는 꼭 데이터베이스에서 여러분이 새로 하려고 하는 프로젝트를 설정을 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아까 이십, 이천십구 년 그룹 칠 조의 프로젝트다 라고 설정을 한 것을 어, 저는 그대로 어, 이번에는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ubject는 지금 어, 이렇게 subject 박두희 subject를 지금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configuration을 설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configuration을 new configuration을 어, 누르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룹 칠 이런 식으로 누르게 되면 이 Myomotion과 아까는 이엠지 belt receiver만 있었지만 이번에는 Myomotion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belt receiver와 Myomotion을 함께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둘 다 집어넣으시고요. 어, 아까 하실 때 이엠지는 어, 두 개 사용했었죠. 그래서 오른쪽 biceps와 오른쪽 triceps 그대로 어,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노락손 online processing이 있었죠. 그렇죠? 그래서 online processing 아까 했던 대로 두 개의 필터와 그래서 bandpass 이십에서 오백 해줬던 거, 그 다음에 rejector 육십 헤르츠 해줬던 거, rectification 넣었었고요. 그 다음에 smoothing 넣었었습니다. 이거 똑같이 해주시고 이번에 Myomotion으로 오게 되면 Myomotion도 지금 아까 우리가 그 upper thoracic, upper arm, forearm에 하, 어, 하겠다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네모난 박스들이 이렇게 생겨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림에 어, 그래서 센서에 보시면 upper arm, right upper arm, right forearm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을 세 개를 사용하겠다. 체크, 체크, 체크를 하시면 이렇게 체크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걸 하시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측정할 수 있는 이 해부학적인 앵글이 어떤 것인지를 여기서 표현해 주고 있어요. 요 세 개를 하기 때문에 요 세 개 사이에 있는 joint, 어, elbow flexion과 shoulder에서 flexion, abduction, rotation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요 세 개의 각도를 나타내게 됩니다.
오리엔테이션이라는 거는 그, 그 각 여기에서 이 anatomical한 angle이라는 거는 요 세 개의 센서가 붙인 것을 어떤 알고리즘을 통해서 그 움직임의 각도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알오엠으로서 나타내 주신, 나타내 주는 건데, 이 오리엔테이션이라는 거는 그거 말고 요 각각 센서의 이 움직임 자체를 표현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coarse pitch roll, coarse pitch roll. 왜냐면 이 쓰리디이기 때문에, 쓰리 dimension이기 때문에 이것들이 upper spine, 그다음에 upper arm, forearm 요 세 군데에서 각각 각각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보고 싶으시면 클릭하셔도 돼요. Acceleration도 마찬가지입니다. Acceleration. Acceleration 같은 경우는 Earth based, sensor based 가능한데 뭐 큰 차이는 사실 보지 못했고, 어, 또 한 가지 하셔야 될 게 bone 뼈의 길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드렸다시피 이 세 개가 어떤 알고리즘에 의해서 설정이 가능한데, 이 작은 뭐 몸집이 작은 사람도 있고 몸집이 큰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 같은 경우에 미리 설정을 해줘야 이 알고리즘이 정확한 계산을 통해서 정확한 각도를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뭐 full length 발 길이, 뭐 thigh 허벅지 길이, 뭐 손의 길이, forearm의 길이, upper arm의 길이, 아니면 어깨 넓이, 뭐 이런 것들을 다 재서 옆에다가 쓰, 쓰도록 하게 되어져 있어요. 음, 정석대로라면 이렇게 다 재서 하는 것이 어, 좋습니다. 그래야지 데이터적인 오류도 없어요. 그래서 뭐 자나 줄자를 통해서 upper arm이라면 upper arm의 길이를 재고 그 길이를 센티미터의 단위로서 집어넣으시면 어, 좋지만 <clears throat> 또 어, 측정을 해야 되는데 일일이 그것을 측정하기가 너무 재기가 너무 어렵다. 그럴 경우에는 요 아래 Estimate by body height 이라는 게 있어요. 결국 키로 키만 집어넣어 주면 이거 나머지를 어, 그냥 general한 어, 측정값을 주는 이런 방법이에요. 그래서 박두희 학생의 키가 백팔십이가 되기 때문에 대상자가 백팔십이를 넣어주면 이 아래 보시면 자동적으로 이 각 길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어, <clears throat> 어, 요것이 이제 기본적으로 사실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좀 한국인 체형에 좀 안 맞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정, 이 나중에 측정할 때 데이터가 너무 이상하다 하시면 이, 이 뼈의 길이를 진짜로 측정을 해서 넣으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럼 센서를 그 대상자의 몸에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우리가 대상자의 몸에 부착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스트랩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스트랩에 보시면 이렇게 스트랩 되어져 있고 여기에 센서를 넣을 수 있는 박스가 어, 설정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어, 일단 지금 upper forearm 에서 보통 이 upper forearm 같은 경우에 양 가운데라고 보시면 돼요. 가운데 쪽에 양 그 끝단의 가운데 middle 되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넣어놓으시고 붙이시고, 그 다음에 forearm 앞쪽이죠. Forearm도 이 중간 부위에다가 이렇게 부착을 하시고, 아 부착을 하실 때 이 방향이 어, 좀 위쪽으로, 한마디로 이 위쪽으로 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부착하셔야 떨어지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위쪽으로 부착을 하세요. 위쪽으로 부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씨 세븐 같은 경우에는 이 등 한가운데 있죠? 그래서 이 위쪽에 있죠? 그래서 씨 세븐을 붙일 때는 어, 이런 스트랩으로 붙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 더블 테이프를, 이중 테이프를 사용을 하셔서, 양면 테이프를 사용하셔서 어, 부착을 하시고, 이게 그 특히 이제 몸통에 이렇게 붙이는 경우에 땀이 많이 나시는 분들은 잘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어, 더 이렇게 overlapping을 하셔서 잘 안 떨어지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씨 세븐 요 아랫부에다, 아랫부에다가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붙여놨고, 그다음 다시 forearm에 어, 번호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 번호를 잘못 보시, 붙여 놓으시면 이 각도도 엉터리로 나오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하지, 이 forearm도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이렇게 되시면 이 오른쪽 shoulder와 이 elbow에 측정을 할 수 있도록 기본적인 센서의 부착을 다 완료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Start measure를 누르게 되면 저희가 측정 상태로 가게 되어져 있고요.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창을 보시게 되면 어, 이 anatomic angle과 옆에 하나 anatomic angle을 통해서 for, 어, elbow의 flexion, shoulder의 flexion, shoulder abduction, shoulder rotation 요 세 가지, 네 가지 정보가 지금 현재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그 지금 biceps 이 노락손에서 이엠지도 같이 동시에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태예요. 제가 지금 어 아까 triceps는 지금 걸리적거려서 좀 뗐고요. 현재 biceps는 현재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굽혀볼까요?
그래서 biceps가 들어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anatomic angle에는 이렇게 flexion, elbow flexion, shoulder flexion, abduction, rotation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고 어, 이 각 채널마다 지금 신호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각도가 지금 나와져 있는데 현재 이 각도는 정상적인 각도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어, 항상 이 Myomotion은 매번 측정할 때마다 그 처음에 기준 자세를 먼저 설정을 하셔서 그 자세를 측정을 하시고 그 이후에야 정상적인 각도가 나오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어, measurement setup을 오른쪽에, 아, 이거 말 칼, 어, 어, calibration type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어떤 자세로 이제 calibration을 할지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 가지 자세, T-pose라고 해서 이렇게 벌리는 자세, standing straight는 똑바로 선 자세, 차렷하는 자세죠. 그 다음에 standing arm flex, 그러면 선 자세에서 앞으로 나란히를 옆, 옆구리에 팔 붙인 상태에서 하는 거, sitting, 그냥, 그냥 그대로 앉은 상태에서 하는 거. 이렇게 네 가지의 calibration 자세를 여러분이 먼저 설정을 하셔서 사용합니다. 이 자세는 여러분들이 측정하고자 하는 연구가 서서 하는 것인지 앉아서 하는 것인지에 따라서, 팔을 사용하는 것에 따라서 가장 많은 형태를 잘 찾아서 하셔야 돼요. 지금 현재 우리가 sitting 자세에서 하기 때문에 sitting 자세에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sitting이면 똑바로 앉은 자세, 팔 옆에 이렇게 붙이시고 가볍게 붙이시고 앉은 자세에서 어, 이 calibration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자, calibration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calibration 누르시, 누르면 이 calibration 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이 동안 대상자가 움직이시면 당연히 안 되겠죠. 이 데이터가 굉장히 혼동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calibration을 할 때는 가만히 있도록, 움직이지 않도록 어, 얘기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움직여 볼까요? 아, 지금 잠시만요. 다시 calibration을 다시 해야 돼요. 왜냐면 calibration을 할 때 앉은 자세에서 앞으로 나란히를 하고 calibration을 해야 되는데 제가 잘못 calibration을 했어요. 그냥 내린 상태에서 팔을 내린 상태에서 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팔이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굽힌 것처럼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Myomotion은 이 cali, calibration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요. 다시 calibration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앉은 자세에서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어, calibration arm sitting에서 오케이, 다시 calibration 시작.
네, 됐습니다. 이제 내리시고 팔 내려보세요. 어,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 빨간색 불이 들어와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신호가 좀 잘 안 들어오고 있다는 의미로 보셔도 됩니다. 지금 사실 이, 이 inertial 센서에는 Myomotion에는 inertial 센서에는 이 여러 가지 신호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전자기를 감지하는 magno 센, magnetic 센서가 있어요. 지금 현재 지금 이 주변에 전자기기들이 많기 때문에 쇠로 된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런 오류가 나기가 쉽습니다. 사실은 약간의 오류가 있는 상태지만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이 팔을 한번 어, 팔을 한번 옆으로 벌려 볼까요? 그래서 벌리실 때 shoulder의 abduction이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다시 붙여볼까요? 이렇게 되면 shoulder의 abduction이 영으로 딱 붙이게 되는 이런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shoulder를 abduction을 한 상태에서 한 구십 도 rotation, external rotation 한번 해볼까요? 이때 어, rotation, shoulder rotation이 변하는 거 확인하시고 internal rotation 한번 해보세요. 또 internal rotation이 이렇게 변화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데이터는 사실 어, 좋은 데이터가 지금은 안 나오고 있어요. 주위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노이즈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측정할 때에는 주위에 쇠로 된 것들을 최대한 없는 상태에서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레코드를 통해서 자, 팔을 elbow, 어, shoulder flexion 백팔십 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Shoulder flexion 백팔십 도. 그 다음에 천천히 내려오세요. 천천히 내려오시고 그 다음에 shoulder의 abduction 구십 도. 자, 그 상태에서 elbow flexion 구십 도. 그 다음에 어, external rotation 된 상태고 internal rotation 한번 해봅시다. 이런 식으로 어, 모션의 움직임이 데이터와 함께 애니메이션으로 표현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측정이 끝나면 어, 이렇게 그 측정한 것의 이름을 저장하고 save를 하시면 나중에 이 데이터가 저장되어서 어, 여러분이 이 저장된 시점이 언제인지를 보시면서 어, 옆에 그 이엠지의 활성도도 같이 확인하면서 어, 연구를 연구 결과를 음, 어, 확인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부터 Myomotion의 어, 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측정했던 데이터를 지금 shoulder motion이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해뒀습니다. 이 shoulder motion이라고 저장된 이 데이터를 어, 이 컴퓨터 안에 지금 저장된 상태인데, 음, 이것 또한 그, 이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컴퓨터이기 때문에 그 export 기능을 사용을 해서 이 데이터를 외부에 저장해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것은 그때 이엠지 때 설명을 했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설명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shoulder motion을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저번에 측정했던 elbow, shoulder 양쪽의 어, elbow와 shoulder의 flexion들이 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어, 플레이를 누르시면 그때 측정했던 모션이 어, 똑같이 어, 기록된 것을 움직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움직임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데이터를 내가 어, 마킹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곳의 데이터를 어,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어, 여러분이 어, 보고자 했던 곳이 어딘지를, 그래서 어, 내가 보고자 했던 곳은 shoulder의 뭐 shoulder의 flexion을 했던 요 구간만 내가 보고 싶다. 그 외에 다른 구간은 별로 보고 싶지 않다 했을 경우 이곳에서 어, 이곳에서 마킹, 첫 번째 마킹을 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마킹을 이렇게 하시면 요 구간 안을 봐야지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구간을 대충 보려고 설정을 했고요. 리포트를 누르시게 되면 저희가 Myomotion을 사용하기 때문에 Myomotion 리포트가 있고 이 안에 여러 가지 어, 다, 다섯 개 정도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은 대부분 Myomotion을 통해서 그 range of motion을 보실 거기 때문에 알오엠 리포트를 설정하실 거고요. 어, 알오엠 리포트는 어떤 것을 보여주는지 여기 간략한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케이를 누르시면 되고, 이때 음, 여러분이 보고자 하는 어, 그룹 다섯 개, 그래서 이 다섯 개가 이미 어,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다섯 개가 다 elbow flexion, total flex, shoulder total flexion 뭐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고요. 이것을 다시 next 누르시게 되면 내가 어느 부분을 설정할지 똑같은 마커 메뉴가 있었죠. 그래서 marker, by marker, every other marker, set 누르시면 지금 내가 설정했던 마킹 사, 마커 사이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변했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만 분석에 활용하겠다라는 의미겠, 의미죠.
자, Next를 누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내가 설정했던 부분에 어, 어, 그 각도 변화가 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어, range와 mean 값, 그래서 이 구간의 평균 각도는 십팔 점 오 도이다. 이렇게 뭐 shoulder flexion은 뭐 백구 도였었다. Abduction은 팔십육 도였었다. Shoulder rotation, out rotation 뭐 이런 것들은 칠십 도였었다. 이런 것들을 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것은 평균 값이고, 만약에 여러분이 어느 한 지점에서만 보기 원하신다 라고 하신다면 어, 이, 요, 이 선상에서 그 한 지점을 선택을 했을 때 여기서 보이시는 요 값이 각도 값이에요. 그래서 어, shoulder abduction이 백오십 도 정도 됐었다. 뭐 이렇게 여기서 바로 어, 어느 한 여러분이 원하는 지점의 각, 어, 각도를 읽으시려면 이렇게 해서 읽는, 읽는 것도 가능합니다. 어, 나머지는 어, 이엠지 때 설명했던 것과 같기 때문에 어, 추가 설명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